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 럭셔리 그랜저입니다. 차량 실내 모습을 잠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럭셔리그랜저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요. 차량 총 주행거리 십구만 천팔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평균 연비는 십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를 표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 현재 외부 온도는 삼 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 많이 포근해진 상황입니다. 날씨가 포근해지니까 기분도 점점 좋아집니다. 네, 오늘은 연료 게이지에 바늘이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주유를 했는데 칠만 원을 주유했습니다. 주유를 하고 고속도로로 이동을 해서 지금 연비가 두 자릿수 십 점 육을 표시하고 있는데 고속 주행을 하면 연비는 기본 두 자릿수 이상을 표시하게 되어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. 이십만을 목표로 타고 있는 더럭셔리그랜저, 오늘의 총 주행거리 십구만 천팔백오십오 킬로미터를 영상으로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